네, 이제 시간이 되었습니다. 저희 그 개회 예배를 드렸고 이어서 학술 발표 및 저서 소개 그리고 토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순서 소기천 박사님 발표가 있는데 좌장으로 김덕기 교수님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화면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덕기 교수님 거기 음소거를 해주시고 네, 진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내 목소리가 들려요?
네, 들립니다. 네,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제일 중요해. 들려야 하거든. 음소거를 내가 안 했구나. 그렇지. 아, 오래간만에 사용하니까. 그래가지고 또 이제 하면 돼요?
네, 시작하시면 됩니다.
네. 모두들 다 평안하십니까? 제가 오래간만에 이 줌으로 수업을 이렇게 여러 학회에 참여하게 돼서 기계적인 문제 때문에 아주 오래 걸렸어요. 모두들 평안하시기 바라고 이 코로나 시대에, 위기 시대에 더 큰 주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큐학회 저도 굉장히 오래간만에 참여해서 얼떨떨한데 너무 고생들 많으십니다.
김덕기 교수님 말씀이 안 들리거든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오늘 처음 발표의 순서를 맡고 있는 김덕기 교수입니다.
김덕기 교수님 말씀이 왜 또 안 들리고 아까 들렸었는데요. 아.
학교에서 조금 어려움을 당하고 있지만 저를 초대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우리 전 회장님이셨던 소 박사님 처음 발표를 하시겠습니다. Q로 박사학위 논문을 쓰시고 저와 연세가 같습니다. 우리는 58년 개띠다 그러면 무조건 통합니다. 대충 오늘 박사학위하고 조금 관련이 되는 부분 같은데 전 내용은 잘 읽지 않아가지고 제목은 Q의 주석적 적용 2 예수 말씀 복음서 Q 7에서 10장 Q의 주석적인 적용이라는 부분입니다. Q의 7장에서 10장입니다. 오래간만에 제가 Q에 관한 책을 읽어봤더니 Q 처음에 나오는 부분이 아마 7장이면은 이야기체로 시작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유명한 가버나움에 있는 백부장 이야기 같아요. 이 이야기를 시작으로 해서 7장에서 10장입니다. 거두절미하고 우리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학문적 도전과 신앙에 큰 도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장신대에 계신 분들은 거리두기를 진행하고 있는데 사실 코로나 상황 위중한 때이기 때문에 학교에서 모이는 게 쉽지 않지만은 이번에 그 장신대 박사과정 학생 2명이 수업 일환으로 제 클래스에서 쓴 논문을 학교에 발표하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 이렇게 학교에서 모이게 됐습니다. 특별히 새 회장을 맡으신 우리 김영동 목사님께서 부산에서부터 올라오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 회장 임기 맡으신 지 1년 반이 됐는데 코로나 때문에 처음 취임할 때 모임을 갖고 또 오늘 이렇게 1년 반 만에 두 번째 갖게 됐는데 귀한 말씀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사실 그동안 15번 오늘 모이게 됐는데 14번을 그 우리 초대 회장님 김명수 교수님께서 그동안 많이 수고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통화를 했는데 줌으로 어려우시다고 그래서 이제 다음에는 다시 또 설교해 주신다고 이렇게 약속을 해주셨기 때문에 아무튼 그 점을 여러분들이 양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학교에서 지금 학회를 진행하고 있는 분들이 현장에 5분이 와 계신데 저하고 회장님은 백신을 맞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현장 인원에서 제외가 되어 있어서 지금 현장에는 5명이 있지만 사실은 3명으로 카운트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김덕기 교수님 대전신학대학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계신데 학문의 자유 또 그 교수의 신분이 있는데 그렇게 학교가 일방적으로 어려움을 주는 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회 오늘 참여해 주셔서 귀한 말씀을 하시게 된 거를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김덕기 교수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식사 전까지 모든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SBL 형식으로 진행하는 걸로 그렇게 말씀을 초반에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줌으로 학회에 참여하신 많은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우선 그 학회지 1페이지 청문이 올려주셨는데 제가 한글 초록을 여러분에게 먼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복음서가 치유 기적으로 시작되는 것. 그래서 우리 김덕기 교수님께서 좌장을 보시면서 내러티브 이야기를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누가복음은 8장이죠. 누가복음 8장. 누가복음 7장이죠. 7장. 그리고 마태복음에서는 이제 8장에 해당되는 이제 그런 내용인데, 산상 평지 설교가 끝나고 나서 예수 말씀 복음서 Q에 기적이 많이 등장하지 않는데, 이제 그 중에서 가버나움 기적을 제가 7장에서 시작이 됐고, Q에 8장은 없기 때문에 이제 9장에서 살짝 10장으로 넘어가는 이제 그런 내용이라 오늘 내용은 이제 7장부터 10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제가 The Q Pandemic이라고 하는 책을 써놓은 상태입니다. 미국에서 출판하려고 계획 중에 있는데 코로나 상황이라 여의치 않아서 제가 이거를 지금 1년 반 전에 14집에 한글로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번에 두 번째로 먼저 한글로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는 점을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Q 주석은요, 현장과 연결하기 위한 노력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슬람 경전 코란을 살짝 언급하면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기보다는 마리아의 아들로 그렇게 반복적으로 예수님을 비하하는 이러한 사실을 이제 중시해 볼 때, 제가 예수님의 말씀을 현장에 주석적으로 적용을 할 때 자연스럽게 이 문제를 다룰 수밖에 없어요. 그런 점에서 이슬람과 많이 다루고, 그 다음에 과거에 유물론자인 공산주의와 싸웠다고 한다면 이 점에서는 이제 기독교를 거부하려고 하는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이슬람과 적극적으로 대체할 수밖에 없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실제로는 급하게 이제 다음 주에 이슬람과 관련된 법안이 국회에 상정이 돼서 이거를 막기 위한 노력을 이제 내일 모레 월요일 날 종로가에 가서 하게 되는데, 제가 사실 학교에서 연구하는 것보다는요, 이제 교단 문제, 또 한국 교회가 안고 있는 이런 문제, 국회와 관련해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이런 현장과 관련된 이야기를 많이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퀴어 신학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성애를 인권으로 생각하면서 죄라고 얘기하는 거, 성경이 동성애를 가증한 죄라고 얘기하는 거를 정면으로 반대하거든요. 장신대에서도 여러 번 세미나가 있었는데 왜 동성애를 죄로 이야기하느냐, 이런 거를 반대하는 그런 강연이 여러 차례 있었어요. 이제 그걸 염두에 두고서 예수님의 말씀을 이것과 연결짓는 그런 작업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특별히 뭐 바이든과 스가를 제가 언급해서 여러분들 가운데 좀 듣기 거북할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현 정부, 문재인, 그 다음에 뭐 대깨문이라고 하는 그런 이제 은어도 많이 연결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사실은 이 정부가 기독교에 대해서 상당히 종교의 자유라든지 신앙의 자유를 제한하고 훼손하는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제가 어쩔 수 없이 이 문제는 예수님 말씀을 적용하면서 다루고 있습니다. 이 페이지 보면 백부장의 하인을 이제 이야기하는데 실제로 Q에서는 이방인 백부장이 직접 예수님에게 나오죠. 이거는 상당히 강조점이 있다고 생각해요. Q는 유대 공동체고 유대 율법에 대해서 보수적인 공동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방인에 대해서는 종말론적인 관점에서 이방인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오는 이제 그런 차원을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공생애는요, 이방인 지역에 가셨고 또 백부장을 직접 만나셨던 이런 내용이 우리에게 주는 도전이 있죠. 그런 점에서 백부장의 이야기는요, 사실 Q 공동체가 인종적 영역을 넘어서 또 유대적 영역을 넘어서 이방인에게까지 확장되는 그런 차원을 보여주는 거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16페이지를 가면요, 제자도에 대한 내용이 나오죠. 이 제자도는 실제로 Q 본문이 처음 복원됐을 때는 빠져 있었어요. 그러나 나중에 이 본문이 Q 본문에 확정이 되면서 이제 다시 들어왔죠. 제가 처음에 이제 한국에 와서 Q를 소개할 때 이 본문이 초창기 Q 복원에서는 빠져 있었기 때문에 소개를 안 했어요. 그러나 나중에 이 본문이 Q에 들어갔기 때문에 제가 이 본문을 이제 소개를 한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예수님께서 제자도의 원칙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는데 그 원칙은 인간적인 조건, 사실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 또 뭐 일을 해야 되는 여러 상황에서 조건이 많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단 한마디로 19페이지 가면 쟁기에 손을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제자도의 긴박성을 일깨워주고 있어요. 이런 점에서 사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인가라고 하는 질문을 던지게 될 때 스스로 반성하게 되고 뒤돌아보게 되는 그런 일이 많이 있습니다. 19페이지에 이제 선교 파송 이야기를 언급을 했는데, 여기 이 선교 파송 이야기는 스토아의 견유학파와 연결이 돼서 과거의 Q 학회에서도 논란이 많았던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22페이지 보면 맨 위에 뭐 한국의 쇼핑몰 보니까 스토아도 있던데 실제로 한국 Q 학회뿐만 아니라 SBL의 Q 섹션에서도 이 예수님의 초기 기독교 운동을 견유학파의 운동으로 연결 지었던 이제 그런 가설들이 있어요. 다우닝이라든지 벌튼 맥이라든지 조나단 리즈라든지 다 제가 SBL에서 학회 활동을 하면서 만나고 논쟁을 했던 이제 그런 아주 유명한 학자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나 여기에 대해서 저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제자 공동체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기 위해서 전하는 분명한 정체성을 갖고 있는 공동체이기 때문에 결코 견유학파의 아류가 아니다. 이제 그런 점을 제가 강조하면서 쭉 내용을 전개를 했어요. 10장이 굉장히 이제 많기 때문에 여러 내용들을 쭉 소개를 했는데, 그러면서 예수님의 제자 파송 설교는요, 가버나움, 벳새다, 고라신에 대해서는 저주를 바라는 그러한 말씀을 이야기하면서 30페이지 중간쯤 보면요, 두 번째 문단쯤 되는데 가버나움과 벳새다, 고라신을 언급하고 화가 있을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면서 두로와 시돈이 심판 때에 너희보다 잘 견디게 될 것이다. 이러한 말씀에서 여러분, 너희는 누구냐 하는 거예요. 너희는 이런 상황에서 사실은 예수님의 말씀은 분명히 대상을 갖고 있는 거거든요. 왜 예수님은 복음을 거부한 고을에 대해서는 저주를 바라셨는가? 그러나 힘들고 고통스러운 상황에서도 삶의 모든 역경을 다 뒤로 하고 예수님을 철저하게 따라 나선 그런 공동체를 향해서는 축복하시는 이런 말씀을 우리는 자연스럽게 연결을 지을 수 있죠. 그래서 33페이지 보면요, Q 10장 22절에서는요, 예수님이 호다요트 포뮬라 그래서 직전 회장님이신 김파님 교수님이 이제 쿰란을 공부하시고 쿰란 호다요트 형식에 대해서 관심을 기울이고 계신데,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을 부르면서 찬양하는 이러한 내용은요, 이건 놀라운 거예요. 그러면서 그 하나님께서 아들에게 축복하시고 또 아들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예수님께서 아버지와의 특별한 관계 속에서 계시를 전해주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지금 34페이지를 보면요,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신 예수님께서 그를 따르는 제자들에게 주시는 축복이 있죠. 그 축복의 말씀은 뭡니까? 10장 23절, 너희가 보고 있는 것을 보는 눈은 복되다. 이런 말씀 하시면서 사실 Q에는 메시아라는 단어가 나오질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을 직접 목격한 공동체거든요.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직접 경험한 공동체예요. 그렇기 때문에 Q 공동체는 메시아에 대한 언급이 없어도 하나님의 아들을 만난 공동체예요. 그리고 십자가 부활에 대한 언급이 없어도 십자가 부활을 직접 경험한 공동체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가져오신 예수님을 직접 본 공동체고 그 말씀을 직접 들은 공동체이기 때문에 다른 공동체와 달리 새로운 신앙 공동체로서 놀라운 축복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36페이지 보면 이제 제 글의 마지막 장인데 바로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직접 만난 공동체로서 그 음성까지 직접 들은 제자들이야말로 제가 뭐 호박이 넝쿨채 들어온 것을 체험한 사람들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야말로 예수님의 12 제자들만 처음 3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의 주옥과 같은 말씀을 들었는데 그 후에 이 제자들을 통해서 새로운 신앙 공동체가 생기게 됐을 때 사실 이들한테 필요한 거는요, 메시아를 직접 만났는데 메시아를 보여달라, 그건 의미가 없잖아요. 또 십자가와 죽음을 직접 목격한 공동체인데 거기에 대해서 말아달라, 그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반복되는 거기 때문에. 그러나 이들에게 정말 필요했던 말씀이 뭐냐? 제자들이 3년 동안 따라다니면서 들은 그 육성, 그 말씀이 이 제자 공동체, Q 공동체에 필요했다. 그런 점에서 여러분, 그 말씀은요, 사람들을 구원한 말씀이거든요. 동서남북에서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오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에 대한 내용을 통해 제자 공동체, 새로운 신앙 공동체, Q 공동체 형성된 그런 내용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바로 그 점을 강조해서 기록된 것이 Q다. 그래서 7장부터 10장을 우리가 통해서도 바로 그런 점을 강조할 수 있겠다 하는 거예요. 네, 제가 SBL처럼 생각해서 앞에 서론 좀 길게 말씀드렸는데 다 포함해서 20분 동안 말씀을 드렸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따가 나중에 몰아서 우리 의논하는 걸로 하고, 너무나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특히 우리가 가지고 있는 Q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 구원을 얻는다. 그리고 1차적으로 이방인까지도 포함한 Q 공동체일 수 있다. 그리고 바로 이 말씀을 통해 십자가 부활을 경험한 공동체가 같이 살았던 그런 경험들이 되어 있는 그런 7장에서 10장, 그리고 제자도가 강조된 아주 가장 중요한 초석을 놓는 Q의 공동체다. 공동체가 나오는 건 이제 산상수훈 다음이니까 굉장히 중요하죠. 어떤 공동체냐? 이방인을 포괄했다.
너무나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발표를 해주시죠. 제가 잠깐 듣고 나중에 또 토론하죠. 예, 감사합니다.